사실 저도 로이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알약티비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어, 드디어 대회가 육 일 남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이십오 분이고요. 네, 배고파서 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란 먹고요. 오늘은 밴딩 첫날인데요. 한번 잘 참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하체 운동도 강도 있게 뽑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신 차리고 보니까 또 먹고 있습니다. 네, 저는 방금 러시아 도핑 관련 이슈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고 올렸습니다. 네, 이제 하체 운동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운동 전에 챙겨 먹는 보충제입니다. 다른 제가 먹는 영양제들도 있거든요. 포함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체 훈련 종료했습니다. 어, 어제 refeed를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중량이 하나도 안 떨어졌습니다. 오늘 훈련은 원 알엠 칠십 퍼센트 이하로 해서, 어, 십이 회, 십이 회 이상 보통 다 진행했고요. 메인 종목 네 가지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슈퍼세트로 curl이랑 익스텐션 묶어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세트 수는 전부 사 세트로 동일했고요. 아, 이제 저는 유산소 한 시간 타보려고 합니다. 이제 유산소 타기 전에 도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이거 단백질 보충제랑요, 어, 감자 이백오십 그램 챙겨왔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칼로리가 음의 균형이잖아요. 그런데 공복도 길어지고 운동도 길어지게 되면 근손실이 엄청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유산소 타기 전에 이렇게 뭐든 먹고 바로 유산소 한 시간 진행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 채널에서 정말 황당한 댓글을 봤습니다. 어떤 분께서, 어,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만 먹는 거 아니면 다 로이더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뭐 단백질 보충제에도 나쁜 성분이 있으니까 내추럴이 아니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 그분은 이제 내추럴과 자연인을 좀 헷갈리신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 사실 저도 로이더입니다. 도핑의 기준은 국제적 표준이 있습니다. 네, 와다에서 지정한 불법 약물들이고요. 도대체 왜 바디빌딩이 더 그렇게 엄격한 기준을 둬야 되는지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올림픽 종목도 아닐 뿐더러 사실 스포츠로 인정도 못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와다 금지 목록보다 더 높은 기준을 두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식품과 약물의 중간에 건강기능식품이 있거든요. 이제 약물의 경우에는 어떤 생체 생리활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격한 임상시험을 거쳐야 되고요. 네, 결론적으로 굉장히 아, 해괴망측한 말씀을 하신 거고요. 네, 그럼 저는 이제 배가 고파서 네, 도핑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처음에는 여기서 밥 먹을 때 진짜 민망했거든요. 다들 지나다니면서 막 불쌍하게 쳐다봐가지고. 그 민망은 잠시고요. 기회의 창은 영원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아, 잠시만요. 저는 웨이 프로틴을 이렇게 운동 끝나고 삼십 분에 그때만 먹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쿠키도 안 먹고요. 왜냐하면 웨이 프로틴은 소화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래서 포만감이 전혀 없습니다. 뭔가 칼로리는 있는데 손해보는 느낌? 네, 유산소 타면서 오늘 브이로그 영상 편집했습니다. 자, 이제 집 가보겠습니다.
네, 집 도착했고요. 바로 닭 안심 이백 그램 넣습니다. 단백질 거의 오십 그램 정도 들어올 것 같아요. 어, 오늘은 탄수화물이 제한되기 때문에 단백질 양을 늘려줄 거예요. 어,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뭐 엔에스씨에이, 씨에스씨에스 공부할 때 제가 필기했던 건데, 여기 체중 감소 보시면요. 네, 단백질을 킬로그램당 일 점 팔에서 이 점 칠까지 늘려주셔도 됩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알려진 것처럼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그램 per 킬로그램 단백질이 들어오면 되는데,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단백질을 늘려주셔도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을 늘려도 건강한 성인에서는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 본인이 신장이나 간에 이상이 있으면 의사와 상의하고 단백질을 늘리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그럼 저는 스테비아, 이거 거의 마약이에요. 이거 뿌려가지고 먹겠습니다. 네, 저는 집에서 잠시 쉬다가 예, 스터디 카페 가는 중입니다. 어, 집에 있으니까 배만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뭔가에 몰입할 게 필요해서 나왔습니다. 실제 과학적으로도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몰입을 하면 그 시간 동안 배고픔을 잊게 된다고 하네요. 네, 저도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터디 카페에서 어, 피크위크 관련된 영어 논문 하나를 정복하고 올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알약크루 카페 인스타에 업로드 예정입니다. 어, 사실 제가 근 이 년 동안 피크위크, 수분 조절 관련 논문만 한 사오십 편 읽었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괜찮았던 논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곧 시즌이 다가오는 선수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Cause we might be young.
Doesn't mean that we're Yeah, I think
제목은 근거에 기반한 바디빌딩을 위한 피크위크 전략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읽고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ah, we'll keep on dancing all night, waking up for the sunrise. It'll always be you and I. Yeah, we could be dancing all night, waking up for the sunrise. Late 'cause we're losing track of time. Who cares? It's young love.
네, 공부 마치고 나왔습니다. 아, 논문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다 못 끝냈습니다. 이 내용도 어렵고요. 양도 많기 때문에 지금 약간 고민이에요. 이거를 카페나 인스타에 올리면 과연 누가 이해할 수 있고 누가 볼까? <laughs> 일단 어쩔 수가 없습니다. 피크위크 자체가 생화학 그리고 생리학에 대한 굉장히 높은 내공이 필요합니다. 저도 많이 부족하고요. 정말 논문을 곱씹어 읽어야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일단은 논문을 기반으로 한 프로토콜 정도만 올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It's been a few months, I think
아, 또 집 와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촬영 전에 먹고 있었네요. 네, 마지막 끼니고요. 어, 닭안심 이백 그램 들어갑니다. 탄수화물은 오늘 끝났어요. 그래서 네, 이거 먹고 이제 오늘 잠을 자보려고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틈틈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